내년 총선에서 중도층의 표심을 잡아야 이기는 거예요. 보수는 어차피 지지하고 있잖아. 보수 결집한다고 중도층 표가 넘어오지 않고 오히려 이탈할 확률이 더 높아요. 생각해봐. 이념 논쟁해서 역풍 맞았잖아요. 이것도 이념이잖아. 왜 그렇게? 누구한테 의지해야 됩니까? 대통령은 국민한테 의지해야 돼. 국민이 혼내키면 잘못했습니다, 도와주세요를 국민한테 해야지. 박근혜 대통령과 이명박 대통령한테 의지해서 도와주세요. 그들이 소리를 내서 힘을 실어준들 그 표가 얼마나 되겠어요? 문제를 어떻게 이상하게 해결해. 국민한테 의지해야 될 거를 전 대통령들이 무슨 힘이 있다고 의지합니까? 그리고 박정희 정신으로 되지 않아요. 박정희 정신은 경제를 일으키기 위해서는 독재도 감수하라고 유신헌법 안 들었다 어떻게 됐어요? 가난에서 조금 벗어나니까 바로 박정희 대통령 축출됐잖아. 지금 경제를 위해서 단합해야 된다고 독재까지 용인할 국민이 어딨어. 그래서 공과 가가 있는데 무조건 그분 정신을, 한쪽 진영의 정신을 추앙하면서 가면 내년 총선에 필패예요.